안녕하세요. 성형부터 리프팅, 뿌띠까지 예쁨을 창작해드리는 코앤영 대표원장 손원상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어려 보일 수 있을까? 바야흐로 관리의 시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물리적 나이는 한 살 더 늘었지만 외모는 역행하고 싶은 것 우리 모두의 바람일 텐데요. 물론 보조제를 먹을 수도 있고 수술을 하거나 열심히 운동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경우 바쁜 현대인 분들에게는 오히려 짐으로 느껴져서 금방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돈이 아깝지 않은 시술, 동안 시술 베스트 쓰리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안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 하나, 바로 여러분들도 흔히 알고 계시는 실 리프팅입니다. 실 리프팅이란 체내에서 녹는 실을 사용해서 피부를 당겨주는 시술로서 주름이나 이중턱, 팔자주름, 처진 볼 등의 다양한 부위에 활용되는데요. 그 종류도 민트실, 모노실, 실루엣실, 잼버실 여러가지 정말 다양하죠. 실의 종류에 따라서 그에 적합한 부위가 있으므로 특정한 실이 가장 좋다고 말하기보다는 각자의 피부 타입이나 개선하시고자 하는 방향에 따라서 실을 다르게 선택하는 것이 만족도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특히 처진 얼굴의 피부는 페이스 라인을 퍼져 보이게 하면서 얼굴도 커 보이고 노화가 가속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실리프팅을 하게 되면 처진 피부가 올라가면서 갸름한 턱 라인이 나타나서 한층 더 밝고 어려 보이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인 실리프팅이 정답일 수는 없겠죠. 얼굴 골격과 피부의 상태, 처짐 정도 등을 면밀하게 파악한 후에 실리프팅이 적합할지, 실은 몇 개나 넣어야 할지를 결정하셔야 하고요. 또한 얼굴 모양과 피부 상태에 따라서 필러나 지방이식 등을 병행해서 얼굴형은 리프팅시키고 꺼진 부분은 채우는 등의 맞춤 수술을 하신다면 만족도 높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동안 외모로 가는 지름길 두 번째는 초음파 리프팅입니다. 실리프팅은 처진 피부를 끌어올리는데 목적이 있다면 초음파 리프팅은 피부 속 처진 근막층을 조여줍니다. 때문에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얼굴도 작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초음파 리프팅은 여러 종류를 접해 보셨을 텐데요. 대표적으로 울세라, 써마지, 슈링크 등등이 있죠. 물론 이런 리프팅도 좋지만 오늘 코앤영이 뽑은 리프팅은 바로 울킨과 울타이트입니다. 울킨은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수분감을 주는 리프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울키는 세포 재생을 통한 부작용 없는 안티에이징과 피부 병변의 개선에 효과적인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재생과 탄력, 리프팅, 주름 개선, 바디 슬리밍, 튼살 관리 등 다양한 페이스와 바디의 피부 케어가 가능하고요. 또한 멍이나 통증, 붉어짐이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어서 일상 복귀가 바로 가능하므로 현대인 분들에게 아주 적합하겠죠. 그리고 울타이트 리프팅도 요즘 많이 찾으시는 시술 중 하나인데요. 우선 초고강도의 초음파를 사용하는 하이프 기술로 고주파와 다른 초음파를 이용한 방식입니다. 이런 고주파와 초음파의 차이는 고주파 자체는 피부층의 심부의 열을 유도하는 방식인 반면, 이런 초음파는 열과 함께 진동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피부에 더욱 안전한 시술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일반적인 초음파가 아닌 볼록 렌즈로 광대까지 올라가는 부위나 턱선, 이중턱까지 효과를 볼 수 있고, 마취크림을 바르지 않고도 일반적으로 시술이 가능한 통증이 없는 시술로서 피부가 두껍고 얼굴 지방이 있어서 그동안 웬만한 리프팅으로 효과를 덜 보신 분들이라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시술이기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시술 시간도 삼십 분 내로 비교적 빠르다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동안 시술 베스트 쓰리는 바로 스킨 부스터입니다. 스킨 플러스 부스터의 합성으로서 피부 노화를 되돌리는 각종 영양성분을 피부에 직접 주입해서 피부 환경과 면역 기능을 개선해주는 주사 스킨케어 시술이 되겠습니다. 특히 동안 주사라고 불리는 리쥬란부터 물광주사, 스킨보톡스는 굉장히 인기가 좋은 아이템들인데요. 그런데 한 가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의료진의 실력이나 전문성에 따라서 효과는 달라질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적합한 방법을 택해 시술을 받아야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에는 돈이 아깝지 않은 동안시술 베스트 쓰리를 주제로 살펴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도 번거롭지 않게 최강 동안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자, 코앤영과 함께 도전해 보신다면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가장 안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코앤영의 손원상 원장이었습니다.